안녕하세요. 삼 분 휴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본 현지 판매량 랭킹입니다. 기준은 북메이트 기준이며 역시 한국과 취향은 많이 다릅니다. 외모만을 중요시하지 않고 다양한 매력의 여배우들이 랭크된 것 같습니다. 어떤 배우들이 일본에서는 인기가 많은지 보시고 이번에 몰랐던 배우가 있다면 새롭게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십 위는 타나카 나나미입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데뷔했으며 전 지방 방송국 아나운서 출신이라고 합니다. 여행 프로그램 촬영 중 미인이라고 화제가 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엠레이블 소속인데 엠레이블 치고는 데뷔 버프를 잘 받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십구 위는 아카네 스즈입니다. 지난 일월에 S레이블에서 데뷔한 신인입니다. 아직 두 작품밖에 없지만 이미 대중들에게 평가는 끝난 것 같습니다. 지난달 팔 위에서 무려 이십일 단계나 하락했습니다. 순위가 떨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팔 위는 야치가 케오미입니다. 이름 때문에 야채가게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원래 마른 스타일인데 요즘 더 살이 빠져서 호불호가 조금 갈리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팔십 위였는데 무려 오십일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이십칠 위는 나나사와 미아입니다. 일월 순위보다 사 단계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십 위권에는 드는 꾸준한 여배우입니다. 이십육 위는 타카하시 쇼코입니다. 일월에는 오 위였는데 무려 이십일 단계나 하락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부활했다는 평가를 받지만 일본에서는 작품에 따라서 순위 변동폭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때 미카미와와 업계를 양분했던 여배우입니다. 이십오 위는 토모다마키입니다. 일월에는 백 위권 밖이었지만 이번 이월 달에는 다시 순위에 진입했습니다. 요즘 전체적으로 누님들이 갑자기 인기가 급상승한 것 같습니다. 이십사 위는 호노카 아이리입니다. 이번 이월에 새로 데뷔한 신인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역시 신인 데뷔 버프를 제대로 받았습니다. 다음 달에는 아마 순위에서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삼 위는 아이자와 미나미입니다. 일월에는 육십삼 위였지만 이번 이월에는 마흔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잠깐 부진했지만 그래도 역시 여왕님이십니다. 작품의 재미에 따라서 순위 변동폭이 생각보다 큰 것 같습니다. 이십이 위는 미즈하라 미소노입니다. 일월보다 무려 열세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씩 순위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탑텐에 들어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십일 위는 카가리마이입니다. 일월보다 다섯 단계나 하락했습니다. 요즘 구독자분들께서도 괜찮다고 은근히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는 여배우입니다. 엉뚱하고 귀여운 매력이 있는 여배우 같습니다. 이십 위는 스즈모리 레무입니다. 일월보다 십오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분명히 최상위 여배우라고 생각드는데 판매량은 항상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스즈무라 아이리가 잠정은 퇴인 상태에서 피레이블의 미래는 스즈모리 레무에게 달린 것 같습니다. 십구 위는 기타노미나입니다. 일월보다 열일곱 단계나 하락했습니다. 워낙에 일을 많이 하다 보니 사람들이 이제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한때 F사이트에서 판매량 랭킹 일 위를 했던 적도 있습니다.
십팔 위는 쿠리야마 리오입니다. 일월보다 무려 오십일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작년 엠레이블로 이적하고 나서 이제서야 포텐이 터진 것 같습니다. 한국을 대상으로 유튜브를 하기도 했지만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아 요즘은 다시 일본을 대상을 기획을 바꾼 것 같습니다. 살색의 박 감독님 채널에 놀러가시면 다양한 쿠리야마 리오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십칠 위는 키지마 아이리입니다. 일월보다 십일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키지마 아이리도 정말 꾸준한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도 고정 팬층을 가지고 있지만 순위에는 항상 살짝 하위권에 머무르는 것 같습니다. 십육 위는 미토카나입니다. 일월보다 무려 칠십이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이십오 위의 토모다마키와 더불어서 요즘 인기가 급상승 중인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누님들이 인기가 많아진 이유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봄이 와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십오 위는 후지모리 리오입니다. 일월보다 여덟 단계 하락했습니다. 지금이 후지모리 리오의 최전성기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한동안은 계속 십 위권에 랭크될 것 같습니다. 십사 위는 야마테리아입니다. 일월보다 여덟 단계 하락했습니다. 슬슬 신인 버프가 빠지고 있는 중인데 이 정도면 정말 오랫동안 버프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S레이블의 미래를 책임질 여배우라는 평가와 과대평가되었다는 의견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십삼 위는 사카이 치하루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랭킹에 랭크되었습니다. 한국 커뮤니티에서도 이십육 위에 랭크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조용히 입소문 타고 있는 여배우입니다. 은퇴 소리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십이 위는 진구지나오입니다. 일월보다 여덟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딱히 수식어가 필요 없는 여배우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취향은 많이 다르지만 진구지나오의 연기력 하나는 모두 똑같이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십일 위는 이토마유키입니다. 순위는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최근 시미켄 채널에도 출연하고 요즘 한국에서 인지도가 급상승 중인 것 같습니다. 조만간 탑텐에 진입할 것 같습니다. 십 위는 스즈네린입니다. 이월달 소드에서 데뷔한 신인입니다. 역시 신인 버프를 제대로 받아서 십 위라는 좋은 성적으로 랭크되었습니다. 신인 버프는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제작비를 오프닝 제작하는데 다 쓴 것 같은 데뷔작이었습니다. 구 위는 아카리 치무기입니다. 일월보다 스물아홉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역시 얼굴 천재입니다. 이번 이월달 작품들이 상당히 별로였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일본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팔 위는 토조나치입니다. 일월보다 무려 팔십팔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요즘 정말 미친듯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여배우입니다. 몸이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진 거 아니냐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시라토 하나입니다. 일월보다 세 단계나 상승했습니다. 한일 양국에서 정말 조금 조금씩 순위가 꾸준히 올라와 이제는 top tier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일본인들의 취향을 모르겠다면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도 시라토 하나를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육 위는 유즈리하 카렌입니다. 일월보다 세 단계 상승했습니다. 이젠 탑 파이브를 노릴 수 있을 정도로 일본에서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성형미 때문에 아직도 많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지만 그 외에는 정말 극찬을 받는 여배우이기도 합니다. 오 위는 미카미와입니다. 일월보다 두 단계 하락했습니다. 오 위를 차지했지만 그래도 미카미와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이 업계의 정권 교체의 해가 될 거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미카미와도 올해 벌써 서른이 되었으니 이제 정상의 위치에서 내려올 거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역시 미카미와는 사기캐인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츠키노 루나입니다. 일월과 순위는 동일합니다. 츠키노 루나가 정말 일본에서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상위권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믿겨지지 않습니다. 물론 나쁜 배우는 아니지만 이 정도로 최상위권을 계속 유지하는 게 신기하기만 합니다. 삼 위는 오오하나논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순위에 진입했는데 무려 삼 위로 진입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 배우였는데 이렇게 갑자기 순위가 높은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작품들을 보면서 오늘은 오하나논에 대해서 알아가려고 합니다. 이 위는 카와키타 사이카입니다. 일월에는 일 위였지만 이번에는 한 단계 하락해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카와키타 사이카는 판매량에 대해서는 거의 모든 순위에서 탑쓰리에 매번 드는 것 같습니다. F사이트 이월 판매량 랭킹에서는 복귀작은 무조건 일 위를 찍는다는 안자이라라의 복귀작을 누르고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일 위는 운파이입니다. 이번 이월달 S레이블에서 데뷔한 신인입니다. 데뷔작부터 일 위로 랭크되었습니다. 신인 버프라고 하지만 일 위를 차지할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이게 마케팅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S레이블에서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정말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데뷔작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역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는 평가를 했습니다. 저도 정말 많이 실망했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다양한 매력의 여배우들이 골고루 랭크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해가 되지 않는 여배우들도 있지만요. 영상에 나왔던 여배우들을 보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무료로 포인트도 드리니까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나치게 신인 버프가 심해서 조금 아쉬운 이월달 랭킹인 것 같습니다. 다음 삼월달에는 어떤 새로운 배우들이 랭크될까요? 다음 달을 기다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